자, 이거 그래프 그리려면 내가 생각을 했지. 자, 다시 한번 설명할 거야. 잘 봐. 그럼 잘 봐. 사인 삼 엑스는 니네 이 삼은 뭐냐? 주기에만 영향을 주는 거죠? 최대값과 최소값에 영향을 줘, 안 줘? 안 주죠? 니네 x에 의해서 삼은 주기에 영향을 주지 최대값이나 최소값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. 맞아? 따라서 원래의 최소값 마 일 이상 일 이하가 돼. 사인 삼 엑스도. 지금은 최대값 최소값은 y값을 따지라는 얘기야. 맞아 안 맞아? 자, 그 다음에 뭐 했어? 빼기 오를 했지 지금. 그죠? 그럼 빼기 오 하면 마육이고, 그럼 얘는 사인 삼 엑스 빼기 오가 될 거고, 얘 빼기 오 하면 마사가 됐겠죠. 자, 거기에 이제 절대값을 취했어. 그럼 절대값 사인 삼 엑스 빼기 오는 이제 정수만 말해봐. 마육, 마오, 마사만 있죠? 그럼 절대값은 육, 오, 사만 있죠? 그럼 사부터 육까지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. 그렇지? 그러니까 사 이상, 육 이하가 됐겠죠. 됐어요? 자, 거기에 뭐를 곱했어? A를 곱했어. 맞아, 안 맞아? 그지? 자, 바로 할 거야. A 곱하고 B 더한 거라고. 맞아, 안 맞아? 그럼 A 곱하면 사 에이, B 더하면 얘가 됐겠죠. A 곱하면 얘는 사인 삼 엑스 빼기 오 더하기 B가 됐을 거고, 얘도 A 곱하고 B를 더하면 되니까 육 에이 더하기 B. 이게 최소값과 최대값이야. 자, 단 이게 왜 성립해? A가 양수였기 때문에 이대로 나와. 부등 안 바뀌고. 맞아? A가 음수면 서로 바꿔줘야 돼 또. 맞아 안 맞아? 자, 이거고. 자, 만약에 얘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봐. 단 A가 음수이다. 자, 단 A가 음수라고 하면 A 곱하고 B 더한 건 같은데, 그러면 얘, 얘가 지금 식이 어떻게 바뀌어? A 곱하고 B 더한 거니까 얘, 얘도 A 곱하고 B 더한 거니까 얘가 맞는데 A가 음수라면서, 그럼 부등은 어떻게 돼? 이렇게 반대로 적어야 되겠지. 맞아 안 맞아? 이 식이 똑같아도 뭔 말 이해됐어? 그때는 바뀌어야 돼. 맞아 안 맞아? 아무튼 이거는 아무튼 여기에서는 관련이 없으니까 아무튼 아무튼 식은 얘가 돼.
자, 이때 최대값이 육이니까 누가 최대값이야? 얘가 더 큰 값이지, 지금. 그죠? 즉, 육 에이 더하기 b가 육인 거고, 최소값은 얘야. 사 에이 더하기 b는 이라는 거. 이거 뭐냐, 이거? 연립 일차 방정식이죠? 맞아요? 이 두 개를 빼버리면 이 에이, 상수 빼면 사, a는 이. 여기다 대입할 거야. 그러면 팔 더하기 b는 이, b는 마육. A 빼기 b라 했기 때문에 이 빼면 더하기 육, 답은 팔이 되겠죠. 이해됐어요?